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원피스 언니들 신상이랑 세일 상품이랑 같이 소개해 드릴게요. 신상이 조금 줄어들어서 같이 언니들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신상 먼저 갈게요, 언니들. 원피스인데 컬러감 언니들 세 가지 컬러 나와요. 청색, 아이보리, 베이지. 요게 언니 끝에가 베이지예요. 얘가 아이보리, 그리고 이렇게 청색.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컬러 나와요. 나시 원피스 시리즈로 갈 거예요. 오늘은 나시 원피스 시리즈. 가슴 단면 언니들 재드릴 건데 조금 여유 있게 보세요, 언니들. 물론 암홀 자체가 조금 깊게 파여도 여유 있게 봐주세요. 가슴 단면 언니들 54예요. 총장 언니들 113이에요. 얘는 언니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건 언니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인. 좋아하는 라인이라는 게 언니들 이렇게 가슴 옆면에 잡아주면서 주머니에도 언니들 이렇게 포인트를 주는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죠? 주머니 포인트. 가슴 라인 언니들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좀 날씬하게 보이는 라인. 앞단추라서 언니들 화장하고 입으셔도 돼요. 가슴 옆면에 이렇게 언니들 굉장히 예쁜 라인이 들어있어요. 패치라든지 자수라든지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고 반대쪽 주머니에 언니들 이렇게 예쁘게 떨어져요. 그리고 주머니 언니들 안감도 굉장히 큰 포인트를 주고 있어요. 얘 포인트가 언니들 다냐 디테일도 굉장히 예뻐요. 위에서 한번 잡아주면서 다리 라인을 굉장히 길어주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언니 요 빨간 부분 있죠. 요 원단 부분만큼 원단을 더 늘려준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리본을 묶으셔도 돼요. 이렇게 언니들 원단 여유를 준 거예요. 아이보리 컬러는 빨강으로 했기 때문에 굉장히 큰 포인트예요. 목선의 레이스도 예쁘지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언니들 이 자체 언니들 빨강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뒤에서 언니 빨강으로 잡아주는 라인이에요. 얘는 언니들 리본 묶어주시면 손 안 대셔도 돼요. 이렇게 묶어놓고 입고 벗기 하기도 굉장히 편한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앞단추라서 언니들 굉장히 편해요. 가슴 옆면에 언니들 이런 라인, 여기서 샤링 한 번 더 잡아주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컬러감 언니들 요거 아이보리 컬러예요. 요건 언니들 소라색이라고 하셔도 되고 약간의 청색이라고 하셔도 돼요. 요렇게 가슴 라인 잡아주는 거 있고 주머니라든지 이런 모양은 굉장히 은은해요. 뒤에 이렇게 언니들 포인트 준 라인 있죠. 요런 라인이 같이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굉장히 깔끔한 느낌, 약간 청원피스 원하시는 언니들은 요런 거 추천드려요. 언니들 요거 안에 이너는 뭐예요? 요건 언니들 전편에 저희가 세 가지 칼라 굉장히 많이 소개시켜주는 그런 라인이에요. 근데 흰색은 만능이에요. 모든 컬러에 다 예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베이지 컬러예요.
똑같이 언니들 베이지 칼라 이렇게 가슴 부분 주머니 라인 이렇게 언니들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고 뒤태에서도 언니들 이렇게 베이지 칼라로 또 한번 포인트 준 거예요. 일단 여기 네모나게 잡아주면서 언니들 원단 여유들 주면서도 뒤에서 굉장히 예뻐요. 언니 걸었을 때 이런 느낌을 굉장히 잘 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칼라감은 언니들 이렇게 세 가지 칼라로 나오는데 다 예뻐요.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칼라로 언니들 선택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밝은 칼라는 언니들 아무래도 아이보리 칼라가 밝은 칼라예요. 그리고 두 번째 밝은 칼라는 베이지 칼라. 그리고 아무래도 청색은 약간 청원피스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색감이 조금 더 덜 튀는 거예요. 어두운 칼라 느낌이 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칼라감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이 원피스들 언니들 굉장히 많이 추천드려요. 이쁜데 굉장히 시원한 소재. 이쁘기까지만 한 게 아니라 요런 라인들 있잖니. 여기 패치라든지 요런 라인이 굉장히 예쁜 라인으로 떨어져요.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나와요. 요거 언니들 요 블라우스 언니들 만능이에요. 내가 꼭 세 가지 중에서 사고 싶다 그러면 언니들 흰색 추천해드려요. 칼라는 세 가지 나오는데 매년 나오지만 흰색은 항상 같은 칼라로 나오고 나머지 두 가지 칼라가 언니들 매번 바뀌어요. 그래서 언니들 이거는 사진 첨부해놔 드릴게요. 이런 거 사진 확인하시고 내가 요 안에 꼭 하나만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무조건 흰색이에요, 언니. 흰색은 그냥 맞는 칼라라고 보시면 돼요. 텐셀 원피스예요. 얘는 원피스라고 하지만 언니 하나만 입을 수는 없어요. 이렇게 언니들 안에 받쳐서 그냥 입는 게 아니라 앞치마형 스타일 원피스처럼 이렇게 트여 있어요. 옆선에 언니들 단추 있기 때문에 뒤집어 써도 되지만 옆에 단추 끄고 언니 그냥 입으셔도 돼요. 얘는 작년부터 나오는 라인인데 굉장히 예쁘게 나와요. 칼라가 세 가지씩 나와요. 요거 언니들 사진 첨부해놔 드릴게요. 가슴 단면 언니들 56이에요. 총장은 제일 긴 부분으로 언니들 110이에요. 110인데 옆선에 언니들 이렇게 트여있기 때문에 윗돌 입고 하나만 입을 수가 없어요. 레깅스, 저처럼 레깅스를 입고 언니들 이렇게 입어도 굉장히 예쁜 라인. 옆선이 예쁘죠? 레깅스 다리 라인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언니들. 요 옆선으로. 옆선으로 다리 라인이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나는 레깅스 입기 싫다. 저희 언니 이너 치마랑 이너 바지 해드렸잖아요. 이렇게 레이스 좋은 거. 레이스가 이렇게 밑에 보이게끔 언니들 같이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보이실까요? 이렇게 치마 라인 안에다가 껴입으면 덥지 않아요. 사고 다 텐셀이기 때문에 언니들 껴입어도 덥지 않아요. 오히려 굉장히 큰 포인트 돼요. 내가 언니들 바지 있잖아요. 바지 입으면 바지 입으셔도 돼요. 걸을 때 굉장히 활동량이 많으시면 바지도 예뻐요. 근데 치마랑 같이 입어도 너무너무 예쁜 라인이에요. 이 치마도 컬러가 여러 가지 나오지만 무조건 언니들 여름이나 봄, 여름, 가을 이렇게 3계절을 쓴다 그러면 흰색이 가장 무난해요. 이렇게 언니들 같이 입어주시면 더 예뻐요. 하나만 이렇게 덩그러니 놔두고 보면은 느낌이 별로잖아요. 얘네들은 이렇게 다 꾸며서 입는 거예요. 이런 느낌. 옆선도 치마가 약간 보이기 때문에 걸었을 때 정말 이중 원피스처럼 굉장히 예쁜 라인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언니들 주머니 앞쪽으로 다 있어요. 앞쪽으로 굉장히 귀엽게 주머니, 주먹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주머니라고 보시면 돼요. 요게 언니들 잔잔한 꽃의 그린 컬러로 갈 거예요. 이렇게 컬러감 언니들 그린 컬러. 나머지 두 가지 컬러는 제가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컬러감도 굉장히 예뻐요. 이 잔잔한 꽃이에요. 조금 큰 꽃을 원한다. 요것도 언니들 컬러가 세 가지예요. 똑같은 디자인이에요. 근데 이렇게 입었을 때 옆트임, 요렇게 해도 굉장히 큰 옆트임 있죠. 요런 느낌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보시면 언니들 요거 이너 있죠. 언니 저희 집에 제일 잘 나가는 이너인데 위아래 받쳐 입기가 귀찮다 언니들 요거 이너 있죠. 요거 하나 입고 저거 하나 입으셔도 굉장히 예뻐요. 느낌이 언니 완전 달라지죠. 내가 하나하나 갖춰 입는 거랑 그냥 귀찮다 그냥 원피스 하나 입고 위에다 입어도 되게 예뻐요. 이너 치마라든지 이너 원피스, 뭐 이너 티 이렇게 다 갖춰 입으셔도 되는데 나는 그냥 그렇게 귀찮다 그러면 하나만 입으셔도 돼요. 제가 이중 원피스처럼 느낌 나는 게 여기 옆선이 바지를 입어도 굉장히 예뻐요. 언니. 근데 흰색을 추천드려요. 칼라 구애가 아예 없기 때문에 흰색을 추천드리고 요 원피스 같은 경우는 흰색하고 검정 나와요 언니. 요런 느낌으로 언니들 77까지는 그냥 무난하게 입으시는 거고 안에 있는 언니들 요 이너티는 이너 원피스 같은 경우는 가슴 단면이 굉장히 넉넉하게 나와요. 그래서 아무나 사이즈가 맞는 라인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굉장히 심플한 느낌으로 굉장히 멋을 잘 줄 수 있는 라인이에요. 하나만 봤을 때랑 느낌이 완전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들 텐셀 원피스예요. 이렇게 언니들 조끼형 스타일의 원피스인데 뭐에 입던지 간에 굉장히 예쁜 라인을 맞춰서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텐셀 원피스 칼라는 제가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큰 꽃도 세 가지, 그리고 잔잔한 요 꽃도 세 가지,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세 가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신상 지금 보고 계세요. 지금 언니 다음부터 보실 거는 세일 상품인데 세일 상품은 언니들 수량이 없어요. 그래서 그거는 빨리 선택하시는 분한테 먼저 드려요. 그래서 요렇게 언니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텐셀 원피스까지 지금 보고 계세요.
언니들 계속 나시 원피스 보고 계시는데 요거 언니들 꼭 같이 입어주시면 굉장히 예쁘다는 거 언니들 참고해주세요. 주황색이에요. 가슴 단면 언니들 55예요. 총장 언니들 114예요. 뒤에가 언니 단추예요. 뒤에. 내가 단추 여기 두 개 위에 있는 거 두 개를 언니들 활용하시면 되고 밑에 있는 단추는 언니들 그냥 채워놓으시기만 하면 돼요. 허리 라인 up 시켜주면서 원단 여유 언니들 줬어요. 이렇게 보시면 언니들 가슴 앞부분에 절개되어 있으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디자인 요렇게 언니들 가슴 라인이 예뻐 보이는 그런 라인 샤링 잡아주면서 언니들 주머니 옆선에 있어요. 주머니 이렇게 옆선에 있어요 언니들. 목선에 언니들 이렇게 레이스 달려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포인트 굉장히 좋아요. 주머니에도 이렇게 포인트, 얘네 집의 시그니처 포인트예요. 그래서 굉장히 예쁘면서도 심플한 느낌, 주황색이에요 언니들. 약간 짙은 주황이 아니고 약간 밝은 느낌의 주황색이라고 하셔도 돼요. 굉장히 흰 티에다가 그냥 하나만 입으셔도 굉장히 예쁜 라인이에요. 소라색이에요. 가슴 단면 54예요. 총장이 언니 길어요. 얘는 120. 요거 언니들 아까 제가 원피스 보여드렸잖아요. 그거 이너 원피스랑 같이 입으셔도 돼요. 이게 나시 원피스이기 때문에 이너 나시 있죠. 하얀색. 그거에다가 같이 블링 블링하게 단추 많이 열어두시고 이렇게 입어주셔도 굉장히 예쁜 라인이에요. 주머니 언니들 옆선에 이렇게 다 있어요. 이렇게 주머니 옆선에 있으면서 언니들 전체적으로 목선에 레이스가 있어요. 그리고 단추가 있고 이렇게 언니들 전체 오픈 가능한 거예요. 레이스가 처음부터 끝까지 쫙 되어 있기 때문에 포인트 되게 잘 되어 있어요. 뒤에 보시면 언니들 이게 원단 여유도 살짝 주었다고 보시면 돼요. 린넨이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한데 롱조끼처럼 활용하셔도 돼요. 전체 오픈형이기 때문에 원피스 위에든지 하나 걸쳐 입어주셔도 되고 이너 원피스 위에다가 또 걸쳐가지고 원피스처럼 편안하게 활용하시면 되게 좋은 라인이에요. 요건 언니들 소라색 컬러만 나와요. 이렇게 언니들 소라색, 노란색이에요. 가슴 단면 언니들 54예요. 총장 언니들 114예요. 뒤에가 언니들 단추예요. 이렇게 싸게 이렇게 언니들 단추, 뒤에가 언니들 단추로 나오고 목선에 언니들 레이스 있는데 뒤에서 언니들 허리 라인 올려주면서 샤링 잡아주는 라인이고 앞부분 언니들 가운데 절개로 굉장히 슬림하게 나와요. 그리고 주머니 옆선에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자체 언니들 암홀 자체가 조금 편안하게 떨어지게끔 나오고 암홀 마감 처리도 언니들 굉장히 좋아요. 가슴 단면 언니들 54, 총장 언니들 114. 목선하고 요 밑단에 언니들 잔잔하게 레이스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레이스가 잔잔하게 노란색 바탕에 약간의 보라색 꽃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은은하게 떨어지는 원피스예요. 다들 린넨이기 때문에 언니들 흰색 블라우스 하나 입고 입어주시면 굉장히 예쁜 라인이에요. 얘는 언니 원래 세 가지 컬러 나왔는데 벌써 끝났어요. 그린 컬러만 언니들 가능하시고 요건 언니들 전편 참고하셔도 되지만 제가 또 설명해 드릴게요. 전체 아사면이고 주머니 있으면서 굉장히 깔끔해요. 뒤에 언니들 머리 들어갈 수 있게끔 단추 3개 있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58이에요. 이 겨드랑이 있죠 언니. 암홀 자체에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느슨해요. 그러니까 내가 입을 수 있는 가슴 라인이 하나만 입어도 되게끔 가슴 단면이 굉장히 넓다고 보시면 돼요. 총장은 언니들 114예요. 114. 목선에 언니들 이렇게 자기 원단으로 되어 있으면서 전체 아산데 이렇게 겨드랑이 암홀에 밴딩 처리가 살짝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시원한 소재로 언니들 그린 칼라 지금 현재 남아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사면이에요. 약간 린넨이 까칠해서 싫다 하시는 언니들은 이렇게 언니들 면 소재 또 추천드려요. 아사면, 전체 아사면이라서 굉장히 시원하면서 살이 닿는 감촉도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신상 원피스랑 세일 원피스랑 같이 보여드렸는데요. 옷이 여름 옷인 언니 정말 빨리 끝나고 신상이 계속 업로드가 돼요. 그래서 이런 거 언니들 있을 때 빨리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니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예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